Makes you wonder.
안녕하세요. 네, 월요일날 수업 어, 준비 아, 듣고서는 어떻게 잘 따라 해보셨나요? 네, 오늘은 십오, 십육, 십칠 번 네, 요 페이지에 있는 건데 십오, 십육, 십칠 번 요 세 가지 해볼게요. 어, 이제 왼손도 거의 장정이 네, 이십삼 번까지, 이십사 번까지 하면은 왼손에 대장정이 끝나는데 아마 다음 수업과 한 두 번 정도 더 수업하면은 왼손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. 네, 아, 정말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. 그리고 나면은, 어, 저희 이제 오른손, 왼손 따로 연습하는 거 해보고, 그 다음에, 어, 좀 지나면은 이제 양손 연습 들어갈 것 같은데, 이 중간에, 어, 교재를 조금 뛰어넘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계속 연습하고 계시면은 그대로 연습하시면서, 네, 오른손, 왼손 잊어버리지 않게 오른손도 한 번씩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음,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운데, 네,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오늘도 저와 함께 즐거운 수업 하나, 둘, 셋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할 수 있다! 네, 십오 번 보실게요. 십오 번 도, 계이름 도 시작하고 다섯 번째 손가락 올려놓으래요. 네, 요거. <laughs> 네, 어, 약한 손가락이어서 조금 움직임이 되게, 어, 어색하실 수도 있지만은 계속 연습하시면 좋아져요. 네, 내리는 거 잊어버리지 마세요. 손가락 내리는 거, 손가락, 손목이 아니고 손목으로 내려치는 게 아니고 손가락 내려서 손가락 해볼게요. 계이름 이제 읽는 거 이제 익숙하시죠? 네, 시작. 도, 레, 미, 파, 미, 레, 도, 둘, 셋, 띄고 한 번 더. 네, 한 번 더 해볼게요. 도, 레, 미, 파, 미, 레, 도. 도, 시작. 도, 레, 미, 파, 미, 레, 도, 둘, 셋 쉬고 십육 번 계이름 한번 쭉 볼까요? 어떻게 돼 있죠? 도, 레, 미, 파, 솔, 파, 미, 레, 도. 네, 해볼게요. 시작. 도, 레, 미, 파, 솔, 파, 미, 레, 도, 둘, 셋, 넷. 한 번 더요. 다시 시작. 도, 레, 미, 파, 솔, 파, 미, 레, 도, 둘, 셋 띄고, 자, 십칠 번 보시면은 도부터 시작해서 도, 그 다음에 레, 도, 그 다음에 하나 더 올라가서 미. 그렇죠. 이런 식으로 지금 건너뛰기 연습이거든요. 해볼게요. 시작. 도, 그 다음에 레, 다시 내려오고 도, 두 개 올라갔어요. 미, 다시 내려와요. 도, 파, 다시 제자리. 도, 요 자리는 솔, 솔, 도, 둘, 셋, 넷. 다시 한번 시작. 도, 레, 도, 미, 도, 파, 도, 솔, 도, 둘, 셋, 넷. 네. 자, 다시 한번 이제 십오, 십육, 십칠 번 처음부터 끝까지 쭉 치고서는 오늘 수업 끝낼게요. 시, 십오 번부터 시작. 둘, 셋, 띄고 십육 번 시작. 띄고 십칠 번 시작. 둘, 셋, 넷. 이렇게 해서 십오 번, 십육 번, 십칠 번까지 오늘 수업했는데요. 네, 어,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왼손을 쓴다는 거는 굉장히 어색한 일인데 그 중에서 제일 약한 다섯 번째랑 네 번째 손가락을 쓴다는 건 더더욱이 어색한 일이실 거예요. 그런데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은 충분히 익숙해지실 수 있고, 그다음에, 어, 뻣뻣해진 손가락들이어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는 있겠지만은 분명히 네, 잘 사용하실 수 있는, 연주를 잘 하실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네. 어, 오늘 하루도, 어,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그다음에 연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. 안녕.